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텐진 거기 지하상가, 그리고 다이묘, 그리고 모모치 해변 뭐 요런 데들 있잖아요. 그 후쿠오카 오면은 다들 가시는 그런 곳을 한번 가볼 거예요. 그리고 어제 유후인에서 여기 도착해서 나카스 포장마차도 가고 막 그랬는데, 아, 지금 갈 데가 안 되던데? 그 못 가겠어가지고 그냥 나오고 그랬습니다. 자료화면 슬쩍 한번 나갈 거예요. 사건입니다. 여기 포장마차 거리 쭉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는 건 고사하고 안에서 영상을 찍는 게 너무 민폐일 것 같아서 어, 오늘 큰일 났네 그러면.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많아요. 텐진 지하상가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되게 길고 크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여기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식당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거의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넘게 걸은 것 같은데 식당이 안 보이는데요? 다 옷가게, 화장품 이런 데밖에 없어서 식당이 막 식당가가 쫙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요. 아닌가? 여긴가? 더 가야 되나? 백화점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들어왔던 쪽이 식당이 많이 <laughs> 몰려있던 데였어. 그래가지고 그냥 결국 다시 어?
식당이 안 보이던데.
어.
식당이 안 보이던데.
그러니까 뜨문뜨문 있으니까 딱 몰려있는 데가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없으니까 나가. 지금 뭔가 칼에 땡기진 않아. 그래서 나가서 나가보겠습니다. 출구. 지금 지하상가 나와서 여기가 그 다이묘 거리에서 지도상으로 위쪽에 있는 골목 같은 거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음식점이나 이런 게 또 많다고 해서 맛집도 많대요. 제가 한번 와볼 생각이어서 와봤어요. 제 뒤에 줄 쭉 보이시죠? 저 바로 앞에 그 저 뒤에 저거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신신라멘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 줄이에요. <gasps> 와, 저렇게 줄을 서? 야, 씨, 어떻게 줄, 줄, 야, 라면 그렇게 먹어야 돼요? 내가 이상한 건가? 저 왔으니까 먹는다 이건가? 지금 그냥 가정식 같은 거 먹으려고 가게 하나 들어왔어요. 신기한 게 터치 태블릿으로 다 주문하는 건 뭐 그렇다 치고 결제도 뭔가 아까 보, 보니까 직접 하시더라고요.
추가, 추가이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치킨, 치킨동. 제 혁준이는 그거 같이 넣어.
같이도. 이파 어디 있어?
응?
어디 있어?
약간 줬는데?
너 그냥 줘.
<laughs> 밥 다 먹고 다이묘 거리 가는 도중에 가차샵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 한번 돌려봐야 돼. 와, 진짜 종류 많다. 종류가 아는 것도 당연히 요거 짱구, 뭐 일본 가수들 뭐 키링 반지 이런 것도 있고. 어, 지금 진격거를 찾고 있긴 한데 진격거가 안 보여요. 진격거 찾아야 돼. 제일 좋아하는 애니 일 위 진격거. 아, すいません. 그 진격거の巨人はどこですか? 진격거の巨人? 에렌. 에렌. 미카사. 리바이. <laughs> はいはい. 아, 무조건 찾는다. 진격거는. 진격거 귀칼 다 없대요. 그거 아니면 난 뽑을 게 없는데 그거 말고 좋아하는 게? 야, 여기도 뽑기샵이다. 뽑기샵 가볼까? 어, 이, 어, 여기도 가보자. 여기 들어갈 거예요. 아, 여기가 뭔가 더 할 게 많아 보이는데? 고라파덕, 뮤, 뮤, 뮤. 뮤. 고라파덕. 이런 것들이 많네. 어, 조그만 것도 많고 큰 것도 많고. 돈 좀 써도 되겠다, 여기. 가차 없어도 돼. 뽑기만 하면 돼. 어? 오. 고조 사토루를 한번 도전해봐야지. 될까? 지금 여기 있거든?
거기서 위로.
어? 끝났어. 아니, 이게 한 번씩밖에 못 누르네. 어? 갑니다. 자, 제발요. 어? 아까 제가 있던 그쪽이 좀 유독 그 오락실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거리로 나왔는데 스타벅스 오른쪽에 있다? 아, 여기가 딱 쇼핑하기도 좋고 그 뭐냐 되게 브랜드들도 많고 이것저것 많네요. 쇼핑하거나 밥 먹거나 카페 갈 때 여기 오면 좋겠다. 괜히 이게 이 거리가 유명한 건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 아, 오호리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진짜 산책한 사람들, 러닝한 사람들도 많고 관광객들도 많고 딱 분위기가 일단 시원하다? 이 느낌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전에 그 태국 방콕에서 룸피니 공원 갔었잖아요. 거기보다는 뭔가 작다? 어, 그렇게 큰 데는 아니니까 그래도 분위기 자체는 좋네요. 애기들 놀이터도 있고 여기 놀이터. 야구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단체로 운동하네요. 주말에 나와서 다들 저렇게 즐겁게 운동하고 좋네, 좋아.
또 여기 오호리 공원에서 와야 될 곳, 오호리 일본 정원 여기로 왔습니다. 입장은 오후 네 시 사십오 분까지인데 사십일 분이네. 들어가도 되겠다. 시간이 애매하긴 해서 어, 그냥 나가는 게, 아, 너무 늦게 왔나? 입장료는 이제 그 정보에 제가 대충 봤을 때 없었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지금 버스 타고 여기 모모치 해변 구경하러 왔고요. 당연히 이게 후쿠오카 타워 바로 앞에 있어서 후쿠오카 타워 보는데 뭐 여기 야경이 막 이쁘다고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laughs> 들어왔습니다. 좌우로 있네요, 그 해변이. 모래사장이. 아하하. 여기서 뭐 빨리 노을이나 봅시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이제 슬슬 노을이 질 거예요. 요 예쁜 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모래를 밟아보자. 어. 모래는 그냥 진짜 바다 모래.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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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뜨고 있어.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까진 모르겠는데 이쁜데요? 되게? 시간 조금 더 지나면 더 예쁠 것 같다. 사진 찍는 사람도 많고. 근데 노을은 이쪽에서 지는데 사람 저 건너편에 은근 많이 계셔. 왜일까? 여기가 더 이쁜데. 요거지. 얼마나 평온합니까? 실제 불빛은 조금 더 주황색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경치 좋은 구경하다가 이제 가야지. 술 먹어야죠. 모츠나베를 아직까지 못 먹어서 오늘 딱 모츠나베 제대로 먹고 후쿠오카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좀 진탕 놀아야 되겠다. 반대편으로 넘어왔는데 사람들이 여기 더 많은 이유가 있네. 이렇게 보는 게 더 이쁘다, 그죠? 근데 다들 사진만 찍고 계시고 성비는 여성분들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사진 원래 잘 찍지도 않아서 친구만 좀 찍어주고 <laughs> 여기 사진 찍으면은 한 대, 대략 뭐 한 요런 배경일 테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배고픈데? 근데 셔터 소리가 계속 들려. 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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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지금은 하, 모츠나베 먹으러 가고 있는데 맨 처음에 찾은 집을 갔는데 거기가 이제 솔드 아웃인지 뭐 예약이 다 차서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된다고 해서 한 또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서 다른 모츠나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 거기도 안 판다, 아 몰라, 다 들어가. 일단은 걷다 걷다 겨우겨우 이제 들어왔는데 자리도 넉넉하고 직원도 되게 친절해서 어, 되게 잘 온 것 같아요. 일단 모츠나베 소유 맛으로 두 개 시켰고, 아, 틀지도 않고 먹고 있어. 오도시라고 그 샤브샤브, 와규 샤브샤브 인당 사백오십인데 이렇게 베지터블 퍼스트.
あ、そう。
아, はい. 세 점, 세 점씩 나오네, 세 점씩.
お先に入れていただいて、沸騰 boiling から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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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맛있다.
失礼いたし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색깔이 좋아요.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음, 음.
맛있어? 아, 소,
炙ってからやろう。
저게 미소, 소유. 소유 모츠나베?
こういうもつ鍋。
미소?
味噌。
미소.
味噌。
아, 미소.
じゃあ行きます。
오, 불로 쏘시네요? 직화? 아, 어, 불맛 나게 불맛을 이렇게 내나? 주걱이 셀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서.
してね。
아, <laughs> 스프가.
じゃあスープがボboiling boiling。
아, 보글보글.
いや、うん。ブクブクしたら、したら、えっと、この肉を、もつを、くる。
<laughs> 아, 아, 뭐지? 호르몬. 아, 사이드.
サイド。Yes. で、four, five minutes.
Five minute.
Then, more white.
아,
Then, go eat.
아, 食べる.
そう、食べる。で、食べる前に、この味噌を、開け?OK!
아, 그, 오케이.
Have fun!
Thank you. 술 못 알아듣겠.
뭐, 보글, 보글보글.
<laughs> 일단 그 불 켰지?
어, 켜져 있어. 제일 세게 해야 돼.
일단은 요거 아생이에 싸, 싸. 아, 맞아. 이렇게 서비스.
待って、スープが boiling。
스프가 뭐- 아, まだ.
そう。まだ、まだ、まだ、もうちょっと、もうちょっと。
はい. 그 야채 숨이 다 죽으면은
ブクブクしとる。あ、いいですね。
이, 이,
うん、いい。Good。ほら、ブクブク。
부끄부끄.
うん。
<laughs> 아, 보글보글.
보글보글.
ボグルボグルボグルボグル。
보글보글. Korea say 보글보글.
ボグルボグル。
부끄부끄 보글보글. <laughs> 아, 쓰면.
えー。周りに。そう、サイドサイド。
아, 사이드.
そう。あ、うまいうまい。
うまいうまい.
うん。
<laughs>
ちょっと火を。火使った。
먹어보자.
음, 미소.
오케이. 먹어볼게요. 소유 맛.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 파향이 그 위에 파 구운 거 있었잖아. 파 후레이크, 파 플레이크.
아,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일단 그 미소도 달달하고 그 곱창, 대창 비린내 하나도 없고 그 파향 쫙 올라오면서 일단은 거의 다 먹었는데 저한테 이게 좀 맛이 세요. 맛은 있어. 맛이 맛있는데 막 더 추가로 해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좀 물려서 맥주 먹고 있는데도. 근데 우리 금쪽이는 계속 먹습니다. 멈추지 않아요.
음, 맛있어.
계속 먹어요. 맥주도 혼자. 어우야.
나는 이거 끝이야.
아마 여기서는 딱 여기까지만 다 먹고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모츠나베도 다 먹고 나와서 그 이자카야를 가려고 하는데 어, 들어가지 못하겠어요. 여기가 그 다이묘 거리 그쪽인데 와 진짜 핫플이네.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들어가 어 자리 있다 하고 들어가면은 예약했니? 안 했죠 당연히. 저희는 좀 조용한 술집으로, 모르겠어요 조용할지 안 할지. 여기 동네 지금 자체가 조용하지가 않아서 아, 단체로도 진짜 많이 있고 그러네. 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정신이 없다. 여기는 뭐 하는 데인지도 모르겠고. 지금 삼 층에 있는 이자카야 왔는데 오픈 주방에다가 한국인들도 많이 오는 거에다가 이거 한국어 메뉴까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좀 쭉 먹다가 갈 것 같아요. 후쿠오카 마지막 날인데 어, 되게 좀 쾌적하게 여기 괜찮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소주를 또 시켰는데 아 그때 그 야끼니쿠집이 유인에서 먹었을 때 그때랑 뭐가 다른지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소주는 소주인데 지금은 난 내가 내 코가 뚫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고구마 향이 좀 느껴져. 그때랑 다르다. 근데 소주 세다.
세다고?
어. 아, 계속 더운 데 나왔다가 계속 더운 데 있다가 차가운 데 나갔다가 얼굴이 계속 열이 올라. 뜨거. 얼굴 술까지 먹으니까 빨리 올라온다. 어우, 식은땀 났어.
아, 유나, 이승기.
음, 음, 이승기.
아, 아, 残念.
<laughs> You really interested in K idol or singer, actor?
쇼크.
음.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솔, 소스, 이민호, 어.
아, 이민호.
이민호, 이민호.
아, 이상한.
이케멘. 이민호에다가 또 이케멘.
미스의 수지.
수지, 키레이.
에프엑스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 크리스탈.
어서
뭐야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おいしい. 음, おいしい.
맛있어요. おいしい.
츠쿠네, 사마고,
그네, 卵. おいしい.
이치바, おいしい. 삼겹살 大好き, 삼겹살 大好き. 本当にうまい。本当うまい. 지금 계속 부산, 어.
부산, 부산. No, 아와비. 아와비.
아와.
I love you, I love you.
아, 전복. 전복. 오.
아, 다 떠들고 이제 집 갑니다. 여기 다이묘 거리 이쪽이 진짜 핫플이긴 한가 봐요. 사람들이 다 계속 엄청 많아. 엄청 많고 더 술 마시러 가는 것 같은데 내일은 히로시마 조금 일찍 가야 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내용이 사실 크게 없었을 것 같아서 걱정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옆에 온 친구들이 조금 그래도 얘기해줘서 좀 재밌게 많이 놀았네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바이.